안녕하십니까. 최학선 선교사입니다. 행복한 감사의 기도의 시간입니다. 먼저 제가 기도하고 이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감사의 기도의 시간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더욱더 감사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2022년을 주시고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12월 남은 시간 동안 정말 감사를 드리지 못하는 곳, 감사할 분들을 찾아서 감사할 수 있도록 이 너그러운 마음과 생각을 주신 성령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의 감사로 인해 힘들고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우리 이웃들의 삶에 희망과 용기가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이 은혜를, 감사함을 실천하는 믿음까지 허락해 주셔서 행동하는 행복한 감사의 기도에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이 시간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룩한 이 시간이 될 것을 믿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복음방송 가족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시간은 좋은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사를 하기 쉬운 일이지만 나쁜 일, 슬픈 일, 실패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감사하기는 어렵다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래도 나보다, 아니 나에게 가장 어렵게 생각되는 이 순간이 나보다 더 어려운 형편의 처지에 처한 이웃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감사를 갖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감사는 감사할 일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때 감사가 넘쳐남을 묵상했습니다. 오늘 아무렇지도 않게 보고 듣고 느끼고 걷고 먹고 마시는 것이 일상적인 일이라 아무런 감사거리가 아닐지라도 그 어떤 분, 즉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자기 발로 걷지 못하고 한 숟갈의 밥을 입속에 넣고 씹고 삼키지 못한 분들에게는 얼마나 간절한 갈망이요 소원인지를 생각하며, 더욱이 나는 배불러 더 먹기 싫어서 음식을 버리지만은 아직도 먹지 못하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20억 명이 우리 이웃에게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비록 오늘의 나의 힘들고 어려운 이 형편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이 정신과 살아있는 이 순간을 주신 하늘의 은혜에 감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022년이 점점 저물어 갑니다. 다시 올 수 없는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하늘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웃을 꼽아보는, 또 이런 마음을 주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경 속 감사의 속성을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성경의 감사는, 성경이 말하는 감사란 원천에 대한 인식과 인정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받은 것을 기억하고 표현하는 것이 감사라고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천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신 근원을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원천이자 감사의 근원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내 삶에서 행하신 일들을 인식하고 인정하게 될 때 진정한 우리 삶 속에서 감사를 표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감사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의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라는 것입니다. 39권의 구약 성경을 전체를 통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우리가 기억하고 바라보아야 할 분은 우리 조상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집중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절로 찬양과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문화의 독특한 특징은 기억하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에게 이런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 그래서 무엇을 지킵니까? 유월절을 지킵니다. 또 부림절을 만듭니다. 부림절은 하만의 술책에 대항해서 우리 조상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그렇게 힘들고 험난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감사라고 우리를 오늘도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저절로 찬양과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최고봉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때 진정한 감사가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서 힘든 일이 생겨도, 아니 질병에 걸려도, 뜻하지 않은 고난이 찾아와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감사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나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였으며 그 위대하고 강하신 축복의 근원이시며 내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믿는 믿음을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에 새겨야 할 메시지이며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면 우리 육체도 건강해집니다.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6절 항상 기뻐하라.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언제나 아무 일이나 그냥 희죽희죽 웃으면서 다니란 말입니까? 그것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병원에 가야 할 중병일지도 모를 것입니다. 여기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어떤 문제에, 어떤 어려움, 어떤 행복한 것, 어떤 일이든지 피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그것을 직면해서, 왜? 주님께서 나를 도와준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직면하는 말입니다. 그것에 부딪히란 말입니다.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 무시하거나 회피하지 말고 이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항상 그것을 헤쳐나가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결과를 선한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일지라도 반드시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함께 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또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루 종일 어떤 일도 하지 말고 기도만 골방에서 하라는 말입니까?
그것도 정신병이 걸리기 십상일 것입니다. 여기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어떤 어려움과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그 일을 통해서 무슨 메시지를 주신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까지 계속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구절은 항상 기뻐하라에 이어진 것임을 여러분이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 즉 어떤 문제에 직면하면 다음에 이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도란 나의 이익을 위한 어떤 도깨비 방맹이가 아닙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어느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그것이 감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이야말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던, 어떤 중병에 걸려있던 그 문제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뜻을 깨달을 때까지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의문이 풀리게 되면 저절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참으로 기쁨과 감사가 있는 삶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19절 범사에 감사란 말이 무슨 말인지를 여러분이 아시게 될 것입니다. 범사라는 것은 모든 일, 나의 모든 일생, 나의 삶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나의 사랑하는 부모가 어려운 질병에 걸리고 아니 돌아가시고, 아니면 내 사랑하는 자식이 불의의 사고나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정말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닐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자식, 정말 사랑하는 내 부모님이 질병에 걸려서 돌아가시고 어려움이 처했을 때 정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범사에 감사란 말씀은 나에게 고통을 주는 사건일지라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마침내 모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의의 사고를 당한 즉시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란 말씀이 하나로 이어지고 있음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따로따로 생각하면 그 뜻을 절대로 이해할 수 없지만 항상 기뻐하라, 즉 큰 고통을 주는 일일지라도 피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항상 이 어려운 일을 직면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밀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즉 불의의 사고일지라도 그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깨달을 때까지 범사에 감사하라. 즉 그렇게 하나님의 선한 뜻이 깨달아지면 그 어떤 처지에도 감사하라. 이렇게 하나로 연결된 것임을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 깨닫는 아름다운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런 길을 걷기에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 험한 길임을 저나 여러분은 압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금방 내 입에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실망과 좌절이 튀어나오고 저절로 저주와 욕설이 튀어나오는 그런 나 자신을 보면서도 실망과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그런 모든 일에 도망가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항상 직면하면서 어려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그 뜻이 깨달을 때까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구원하신다는 이 경험이 쌓이고 쌓일 때 내 속에서 이 어려운 일까지도 하나님은 결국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겠구나라는 확신이 들게 되고 거기에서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터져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감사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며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감사할 수 없지만은 이렇게 하나하나 작은 일에부터 해갈 때 아무리 크고 어려운 일이 닥칠 때라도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며 저절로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카타콤을 아십니까? 카타콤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인들의 박해를 피해 숨었던 지하 공동묘지요 동굴입니다. 원래 이곳은 바위를 뚫고 시신을 안치하기 위해 만들었던 묘지였으나 박해를 피한 초대 그리스도인들의 보금자리이며 피난처가 되었고 지하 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사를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콘스탄틴 황제가 밀라노 칙령을 발표했던 서기 313년 전까지 거의 280년간 그 이상을 이 지하 공동묘지에서 살았다니 참으로 기가 막힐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1854년 카타콤이 본격적으로 발굴되었습니다. 그때 이후 발견된 로마의 카타콤은 모두 120개 정도였으며 지하 동굴의 총 연장은 900km에 달할 정도랍니다. 구조는 지하 10에서 15m의 깊이에 대체로 폭은 1m 미만, 높이는 2m 정도의 통로를 종횡으로 뚫었으며 계단을 만들어 여러 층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들 카타콤의 그리스도인들은 익투스라는 암호를 썼는데 이는 물고기를 의미하지만 권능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그리며 서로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했던 암호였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종종 보는 차의 스티커에 이 물고기를 그리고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유래는 이 당시에 서로 그리스도인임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를 말하는 그런 암호입니다. 이 지하 동굴에 묻힌 시신이 200만 구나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 인구가 100만 명이었는데 200만 명은 생각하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터키의 카파도기아 지역에는 엄청난 규모의 카타콤이 있습니다. 끝까지 내려가면 다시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지하 7층까지만 갈 수 있도록 해 놓았답니다. 중간에 십자가 형태로 파서 만든 예배당이 있는데 그곳에 들어서는 사람마다 눈시울을 적시지 않을 수 없답니다. 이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한 가지 이유로 집과 재산 등 모든 것을 포기하고 박해를 피해 지하 동굴 묘지로 카타콤에 숨어들었습니다. 이곳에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온몸에 피부병에 걸리고 호흡기 질환을 비롯한 각종 질병에 늘 시달리며 한시도 한순간도 햇빛을 보지 못해 거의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약 10평 정도의 땅에서 400명이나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찬양을 하였고 전염병이 돌면은 모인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어가야 하는 그러한 혼탁한 정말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탁한 공기와 영양 부족, 음식의 부족, 정말 안타까운 그 일로 인해서 어린아이들의 성장 발육이 저하돼서 카타콤에 살던 사람들의 평균 키가 130cm 정도라니까 여러분과 제가 감히 상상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어려움과 정말 그 모든 것을 감수하며 대대로 한 번도 밖에 나가지 못하고 무덤 속에서 살아야 했던 그들의 신앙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됐으면 합니다. 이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그 장구한 세월을 믿음을 지키며 지하 묘지에서 보낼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곳에서 평생을 찬양과 기도와 감사로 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곳에서 절망하지 않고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삶은 단순하고 겸손했을 것입니다. 오직 하늘나라의 소망으로 그 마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그 삶일지라도 감사했습니다. 죽음과 아주 가까운 곳에 살았기에 그만큼 그리스도를 가까이 느끼며 살아갈 수 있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죽음 앞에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인해 빛나고 죽음 넘어 걸어가는 발길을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감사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카타콤 지하 무덤 속에서 죽어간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축복받은 사람들입니까? 카타콤의 그 길이 승리의 길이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이 맞습니까? 지금 우리는 승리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2022년이 서서히 정말 저물어 갑니다. 고통 앞에서 미래가 보이지 않는 카타콤 굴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오직 하늘의 소망과 믿음으로 감사의 찬양을 부르던 옛신앙의 선조를 묵상하며 오늘을, 이 시간을 감사로 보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된다면 얼마나 은혜스럽고 감사의 2022년이 될까요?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복음방송 가족 여러분과 친지와 우리 이웃들이 참으로 이 하늘의 소망에 우리 선배들의 그 신앙을 본받아 승리하는 정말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는 얼마 남지 않은 2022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감사기도와 감사운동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에 관한 질문이나 의견 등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감사학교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교회와 성도 또 단체와 기업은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연락처는 최학선 선교사님 714-392-3229, 714-392-3229번 또는 이메일 주소 ddschoi ddschoi@hotmail.com입니다.